질병관리본부가 발표한 연도별 에이즈 신고 현황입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매년 천 명 이상의 에이즈 신규 감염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신규 감염자 전체의 구십일 점 사 퍼센트인 천팔십구 명이 남성으로 연령별로는 이십 대에서 사십 대가 전체의 칠십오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역학조사 결과 대부분 성접촉으로 인한 감염으로 동성 간의 성행위로 인한 감염이 가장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에이즈 감염률은 매년 감소하고 있지만 우리나라의 경우 유일하게 에이즈 감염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육 년부터 올해까지 무려 십이 년간 에이즈 환자를 조사하고 추적하면서 이루어진 이러한 코호트 연구는 어떤 계기로 시작하게 되셨습니까?
그 나라의 고유한 에이즈의 특성을 어, 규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나라에서도 이십일 개 대학병원과 질병관리본부가 공동으로 어, 병원에 내원하는 에이즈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이러한 어, 국내 에이즈의 특성을 규명하고자
우리나라에서는 최근에 질본의 발표에서 보듯이 십 대, 이십 대 젊은 층에서 에이즈 감염이 늘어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연령대에 따라서 동성 간의 성접촉의 빈도를 다시 한번 조사해 봤습니다. 예로서 십 대와 이십 대의 젊은이를 대상으로 해서 조사를 해보니까 칠십오 퍼센트에서 동성 간의 성접촉을 통해서 감염이 되어졌고, 더욱 놀라운 것은 십 대만을 갖고 조사를 해봤을 때 구십삼 퍼센트에서 동성 간의 성접촉에 의해서 그들이 감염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미국이나 유럽, 일본에서도 젊은 층에서 에이즈가 많이 발생되는 것이 굉장히 사회적인 문제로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아, 그 나라에 있어서 에이즈의 관리와 예방에 대한 합리적인 정책의 타겟을, 타겟을 동성 간의 성접촉이 증가하는 젊은 층을 대상으로 그 타겟을 정해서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에서도 동성 간의 성접촉이 증가하는 젊은 층에, 젊은 층을 대상으로 해서 합리적인 예방과 관리의 정책을 수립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질병관리본부에서는 에이즈 감염에 있어서 가장 빈번한 감염 경로는 이성 간의 성접촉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아직도 우리나라에서는 동성 간의 성접촉이 에이즈 감염에 있어서 그다지 위험한 행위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들, 특히 젊은이들, 청소년들은 그러한 동성 간의 성접촉 행위에 대해서 무방비하거나, 무방비하거나 방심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에이즈에 감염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이제라도 이제 국민들에게 우리나라에서 가장 심각한 빈번한 감염 경로가 동성 간의 성접촉이라고 알려주고 밝혀주고 그에 따른 합리적인 예방과 관리에 대한 정책을 수립하는 것이 가장 올바른 바람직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청소년과 또 청년들은 미래의 우리 국가 사회의 주역들입니다. 그들이, 그들이 자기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에이즈에 감염되어서 여러 가지 기회질환과 성병에 걸려서 고통받고 있다는 것은 국가적으로 큰 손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